Hurlin! I return, with truth and justice on my side.
The Saintess, your soul is demeaning to this place.
Enough! You are the one who has betrayed Mother Monda. You will bring darkness to this land!
Nonsense! How dare you monger such sinister accusation! Enough! Reveal your true color, Marcia! You disguised demon!
You are in the abyss of Mother Monda's rage.
승객 여러분, 곧 목적지 사다르 고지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여행길을 카렌성 항공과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루드의 화염이 모든 걸 불태울 것이다.
선조의 분노를 느껴라.
사랑하는 루시아, 다음 달이면 이 하레비도 은퇴해서 네 곁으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 십오 년 동안이나 악마들은 미동도 없었단다. 그래서 악마들과 싸운 무용담을 얘기해 줄 수가 없구나.
타일러 장군님! 탄식의 벽에 악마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목표물이 없.
빨리 와서 장군님을 도와주세요!
이런, 악마 녀석들이 아무런 조짐도 없다가 갑자기. 탄식의 벽이 세워진 이후 한 번도 악마의 침입을 당한 적이 없었는데.
장군님, 점점 많은 악마가 탄식의 벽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포위되었습니다.
전원 해변가의 포위망을 뚫어라! 탄식의 벽이 파괴된 소식을 의회에 알려야 하네. 어서 가게!
저는 해변가의 포위망을 뚫어라!
병사들의 상태가 심상치 않군.
장군님, 병사들이 악마의 기운에 감염된 것 같아요.
헤른 대주교에게 배운 정화 마법을 써봐야겠어. 부디 효과가 있기를. 병사들의 상황이 어떤지 빨리 알아봐주게.
고맙습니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악마들이 정면에서 공격 중인데다가 병사들을 악마의 기운으로 감염시키고 있어.
고맙습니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상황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군.
정말 저도 전장에 돌아갈 수 있겠군요.
빨리 상황을 외부에 알려야겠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전장에 돌아갈 수 있겠군요.
멀지 않은 곳에 구조선이 있으니 일단 그곳으로 이동해야 하네. 다들 조금만 버티게. 구조선까지만 가면 이곳 상황을 의회에 알릴 수 있네.
누가 얘기 중이지?
하하하하, 멍청한 인간들, 주제를 모르는군. 도끼군주 아에스트로 악마신의 명을 받아 악마들을 소생시키니라. 너희들의 성이 악마의 신 디프레이를 영접하라!
악마들이 이렇게 갑자기 침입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거야. 국왕 폐하도 대비하시지 못했을 테고. 반드시 이곳 상황을 의회에 알려야 하는 왕군이여. 기세를 몰아 악마를 처치하자! 바람 협곡만 넘으면 해변가이니 조금만 더 힘을 내게!
어딜 도망가려고.
세상에 시체가 부활하다니!
곧 당신들도 저들처럼 만들어질
이번에 침입한 악마들은 전보다 훨씬 강하니 어서 이 상황을 의회에 전달해야 하네. 조금만 더 버티게! 곧 해변가에 도착하네!
알린 후가 바로 그 앞이니 곧 바다로 나아갈 수 있네. 자, 마지막이니 좀 더 힘을 내라. 우리는 반드시 악마가 탄식의 벽에 침입한 사실을 외부에 알려야 한다. 마스랜드를 위해 돌격! 악마 녀석들의 뜻대로 하게 두지 않겠음. 네 녀석들을 처치하고 귀여운 손자를 만나러 가겠다. 끝까지 희망을 버려선 안 되네.
쿨 다운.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야. 친구들아, 어서 나오렴. 오늘 저녁은 내가 준비했어. <laughs> 악마의 기운이 너희를 삼킬 것이다. 비참한 것들. <laughs> 죽어라. 오늘은 이놈들 최후의 날이다.
내가 저들을 막을 테니 어서 배에 올라타도록!
장군님!
가라! 반드시 살아남아서 의회에 이 소식을 전해야 한다! 루시아, 할아버지는 아마도 네 곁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 같구나.
운 좋게 탈출했네. 이곳이 바로 테더슨 섬인가? 어서 펠리스 의장님을 찾아가 악마가 침입했다는 소식을 전해야겠어. 문을 뚫고 나가기는 어려워 보이네. 불을 끌 방법을 먼저 찾아봐야겠어. 아, 바닷물을 담을 만한 그릇이 어디 없나? 지정된 목표물이 없어. 소락의 등딱지는 너무 잘 부서지는데. 하, 저기 큼지막한 녀석이 하나 있네. 너로 정했다. 이 등딱지는 튼튼해 보이네. 물을 담기에 딱이야.
연기가 좀 매운데 아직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
저기 가죽 상자가 보이는가? 안엔 탄식의 벽 주둔군의 영패가 있다네. 그걸 가져오게. 이 영패는 타일러 장군님의 포위를 뚫기 전 내게 주신 걸세. 펠리스 의회장에게 소식을 전할... 좋아, 이제 상자를 열어보게.
악마는 어둠 속에서 호시탐탐 대륙을 노리고 있고 마스랜드의 운명을 건 룰렛이 돌아가기 시작한다. 열쇠는 빛의 아들이 쥐고 있으니 성녀 마르샤를 찾아가 앞으로의 길을 열어라.
만다라님의 계시? 내겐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마스랜드를 수호하는 임무는 젊은이들에게 맡기겠네. 부디 나와 타일러 장군을 실망시키지 말아주게나.
응?
멈추라!
넌 누구냐? 헤더슨 섬에는 왜 왔지? 우리를 이겼다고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음, 그렇군.